지금 제가 확인하는 곳이 저희 거실인데, 거실 저쪽에 수맥이 있어요. 이제 제가 한번 이렇게 보세요. 지금 옐로 들어가고 있는데, 지금 문 턱 있는 데쯤 가면 아마 수맥이 확인이 될 거예요. 예, 여기 이 부분이 지금 수맥이 이렇게 크로스가 되죠. 예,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가 지금 수맥이 흐르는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쪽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가지고 이쪽에서 수맥이 들어오겠다 싶으면 이쪽으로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안 들어오죠. 안, 크로스가 안 되죠. 그럼 이쪽에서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. 그러면 또 반대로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했을 때도 안 들어오죠. 그러면은 이제 또 좌로 돌아서 이렇게 확인해 봤을 때 안 들어옵니다. 그러면 이 방은, 이 수맥은 지금 문 쪽으로 했을 때 크로스가 되죠. 그럼 이쪽 문 쪽에서 이 수맥이 들어온다는 쪽이에요. 이, 이쪽, 이쪽 방 문 쪽에서 지금 들어오는 거거든요. 그럼 여기를 이제 더 들어가 보는 거예요, 방 안으로. 그럼 여기도 다 수맥이 있지는 않을 거예요. 그럼 여기는 없죠? 지금 벌어지잖아요. 그럼 여기에서 이제 또 수맥 벌어지는 자리, 지금 여기 크로스 된 자리에서 조금 더 나가면 벌어지죠? 그럼 여기 이제 크로스가 이 벌어지는 자리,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. 여기에서 다시 이제 돌아서 이렇게 확인했을 때 여기는 없죠? 돌아서도 없고 동서남북이 없어요. 그렇다면 여기는 제자리에서 물이 나는 자리라는 얘기예요. 여기는 땅속에서 이 물이 솟아오른다는 얘기죠. 만약에 지금 제가 바라보는 쪽에서 이쪽, 제가 이제 앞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쪽에서 물이 들어오면은 이 크로스가 돼요. 근데 지금 이 자리는 어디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샘같이 물이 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이제 웹툰님은 확인하실 때 이 추로다가 확인을 하시니까 이쪽 바라보고 이렇게 들었을 때 움직인다 하면은 이제 그쪽에서 들어오는 게 맞는 거예요. 그렇게 확인하면 됩니다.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돌면서. 그럼 이제 집을 수맥 확인할 때는 아까 제가 저쪽 거실에서 쭉 걸어왔잖아요. 여기 이쪽 방서부터 거실까지 횡단을 하는 겁니다. 쭉 집안을 걸어가 보죠. 아까 여기 요 부분에 수맥이 있었죠? 네, 수맥자리를 벗어나면은 이렇게 벌어집니다. 추도 마찬가지예요. 추로 하셔도 수맥자리에 들어가면 움직이는데 이 수맥자리를 벗어나게 되면은 서서히 씁니다.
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, 아까 요 부분은 아까 제가 방 안에서 지금 고개 난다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 요 부분도 물자리가 지금 반경, 반경 여기서 한 일 미터 정도. 지금 여기 수맥이 지금 크로스가 되는 부분부터 여기 문 있는 여기서부터 요 안에 들어간 일 미터 정도 요 부분에 수맥이 있고 여기는 물이 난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요.